안녕하세요, 석포입니다. 아, 두릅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. 두릅이 여기는 조금 올라와 있네요. 음, 여기는 사이즈가 어, 정상적으로 정상 사이즈네요. 이 아이들은 좀 늦어갖고 이렇게 폈네요. 아유, 저 아이도 엄청 펴버렸습니다. 아, 돌복숭아 꽃이 아주 이쁘게 폈네요. 이 돌복숭아도 이 허리 아픈데 염증, 통증 완화 해가지고 어, 옛날에 어른들이 이 복숭아 나무 어, 잎, 줄기, 뿌리까지 해서 다 약재로 해서 이것도 닭이나 토끼를 넣어서 어, 농사철 끝나고 나면은 꼭 한 마리씩 해 드셨던 어, 이 돌복숭아 나무예요. 그래서 이 돌복숭아도 어, 약초입니다. 아, 오늘 제가 지금 두릅 산행을 하다가 여기는 삼십 년 전에 지금 사방이 이렇습니다. 전에 화전민들이 일구던 밭이에요. 그러니까 벌써 한 삼십 년 됐죠. 보시다시피 여기에는 머위가 이렇게 쫙 깔려 있네요. 머위가요. 저쪽까지 해서. 그래서 이 화전민들이 떠난 자리를 보면은 이 머위가 꼭 있어요. 아, 여기 오가피고요. 이거는 이 머위들이 지금 쫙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만 발품을 팔면은 이 지금 봄철에는 나물이 드, 드실 것들이 많아요. 어, 두릅만 따려고 다니다 보니까 그러지, 나물 할 것 같으면은 뭐 금방이에요. 한 배낭 채우기에는. 어, 그리고 이 머위도 아주, 음, 좋은 약초고요. 음, 또 봄에 꼭 한 번은 뇌졸중 예방을 위해서 이 머위는 한 번만 먹어도, 한두 번 먹어도, 만 먹어도 그해 뇌졸중이 안 걸린다는 머위입니다. 그래서 이 머위가 쫙 있네요. 아, 머위 좀 뜯어가야 될 것 같네요. 두릅 산행 중에 이 무덤 쪽으로 왔습니다. 어르신 한 분이 계시는데 어르신께 인사를 드리고 양해를 구하고 사진을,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아, 앞에 보이는 이 아이는 할미꽃이에요. 미나리 아제비과의 꽃은 사월에서 오월에 피고요. 노고초, 백두홍이라고도 합니다. 이 할미꽃은, 어, 두 가지가 있어요. 우리나라에는 현재 제가 본 것은 이 할미꽃하고 동강할미꽃. 하지만 이 할미꽃은 꽃말은 공경이에요. 그래서 할미꽃은 땅을 바라보고 이렇게 꽃을 피워요. 하지만 동강할미꽃은 하늘을 보고 이렇게 핍니다. 그래서 저는 동강할미꽃하고 이 할미꽃 두 가지만 지금까지 봤네요. 전 세계에 삼십 종이 있다고 합니다. 이 꽃말이 공경이라고 그렇듯이 이 할미꽃은 늘 이렇게 고개를 떨구고 자라요. 그리고 햇빛이 많은, 어, 칠십 년대에는 무덤 주위에는 이 할미꽃이 엄청나게 많았어요. 어, 빠른 곳, 어, 습이 없는 곳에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. 아, 그런데 지금은 이 할미꽃도 보기가 쉽지 않아요. 어, 관상용으로도 많이 심고 학생들 학습, 음, 자료로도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. 이 칠십 년대만 하더라도, 어, 주위에 쫙 깔려 있었어요. 이 할미꽃이 강한 독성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러면서도 약용식물이에요. 이 할미꽃 뿌리를 가지고 할미꽃 뿌리를 약재로 사용하는데요. 항암성분, 살균작용, 소염, 해열, 천식치료, 혈관 개선 등, 음, 다양한 효능이 있어요.
뇌질환, 심장병 위험에도 좋고요. 하지만 독성이 강한 식물이라 함부로 어, 사용하시서는 안 되고요. 어, 이 할미꽃은 꼭 한의사와 상의해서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사람도 어, 나이가 들면 허리가 꼬부라지듯이 이 할미꽃은 태어나면서부터 허리를 숙이고 어, 자세를 낮춥니다. 그래서 꽃말이 공경이에요. 음, 하지만 동강꽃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하늘을 보고 핀다고 했죠. 어, 예, 동강 할미꽃, 그 다음에 이 할미꽃, 저는 두 가지만을 지금까지 봤습니다. 그래서 이 할미꽃이 요즘은 참 귀해요. 이렇게 산행을 하다 보면 이렇게 어르신들이 계시는 무덤 주위에나 아니면 봉분 음, 위에나 있죠. 그렇게 자, 자주 볼 수 있는 꽃은 아니에요. 어, 요즘처럼 각박한 어, 세상에 어, 우리도 이 할미꽃에 이 태어나면서부터 고개를 숙일 줄 아는 이런 어, 공경, 이 할미꽃의 <clears throat> 꽃말은 공경이에요. 상대방을 공경하면은 다툼이 없겠죠. 그래서 어, 이 할미꽃한테서도 어, 배울 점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 동강 할미꽃은 물론 이제 하늘을 쳐다보고 피게, 피지만 대체적으로 할미꽃들이 다 땅을 보고 허리를 굽히고 펴요. 그래서 이 할미꽃은 이 뿌리를 약재로 씁니다. 뿌리를 캐서 약재로 쓰는데요. 제가 님들께 이 뿌리를 보여드리고 싶어도 여기는 어르신이 계시는 곳이라서 손을 댈 수가 없네요. 그래서 그 점은 어, 양해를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차후에 이 어르신이 안 계시는 무덤이 아닌 곳에 할미꽃이 보이면은 뿌리채 캐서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 님들께 소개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